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꼬마! 오늘 예배 자리에 온 친구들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 모아 하나님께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삼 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삼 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큰 비가 내리면 저 하늘에 떠있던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무지개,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약속의 이 시대, 우리 모두 다 같이 그 약속을 찬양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난주일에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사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죽음에 이르고 결국 부활하셔서 승리를 보여주신 주님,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동 이국 친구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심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받은 주님의 사랑을 우리 주변에 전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 사랑의 실천이 먼저 부모님을 사랑하고 형제, 자매, 친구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가 다니는 교회를 사랑하게 하소서. 오늘 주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해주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가슴에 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과 삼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꾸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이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종려주일이에요. 여러분, 오늘을 왜 종려주일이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과 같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맞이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열심히 본 친구들은 한 가지 질문이 생길 거예요. 목사님, 오늘 성경 본문을 아무리 찾아봐도 종려나무라는 글자는 보이지 않아요. 네, 맞아요. 오늘 본문, 누가, 오늘 읽은 누가복음 본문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같은 내용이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 나오고 있어요. 같이 한번 볼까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이 종려나무에는 영광 그리고 승리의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쓰여진 당시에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영웅들을 환영할 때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곤 했었어요. 영광과 승리를 의미하는 종려나무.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큰 소리로 기뻐하고 있어요. 그런데 누구를 향해 기뻐하고 있나요? 네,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향해 흔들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로마의 지배로부터 구원할 자유케 할 영웅으로 생각했고 기대했어요. 왜요? 예수님께서 이미 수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셨기 때문이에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수천 명을 먹이셨던 오병이어의 기적, 잔치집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던 기적, 걷지 못하던 자를 걷게 하신 기적 등 예수님은 여러 기적들을 보이셨고 이 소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퍼져나갔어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예수님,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야말로 그들이 기다려온 구원자, 영웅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구약 성경의 말씀처럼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고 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그 모습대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야말로 로마의 지배, 괴롭힘으로부터 자유케 할 영웅이라고 확신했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자유를 주시기 위해 들어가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유를 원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했던 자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자유와는 조금 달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자유는 자신들을 지배하고 괴롭히던 로마의 지배로부터 벗어나는 것이었어요. 과거 자신들의 조상이 애굽의 지배로부터 벗어났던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을 보여주신 만큼 분명히 힘과 능력이 있는 분이시니 예수님이야말로 로마의 괴롭힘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이라 기대했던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했던 자유는 로마의 지배, 괴롭힘으로부터의 자유가 아니었어요. 바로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자유였어요. 우리 함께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죄인이에요. 그리고 죄를 지은 모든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죄와 죽음, 사망으로부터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고 부활하셨어요. 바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요. 사랑하는 꿈샘 친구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십자가를 향해 가는 왕의 길이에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많은 사람들의 환호와 기대 속에 들어가셨지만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른 길을 가셨어요. 그 길이 바로 십자가를 향해 가는 길, 죽음의 길이었어요. 하지만 그 죽음의 길이 바로 왕의 길이었어요. 왜냐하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길을 순종하며 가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왜 순종하며 가셨을까요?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요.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순종하셨던 거죠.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내일부터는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이 고난주간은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희생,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주, 주간이자 또 부활의 기쁨을 준비하는 기간이에요. 우리 꿈샘 친구들 모두가 이 고난주간을 진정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고 부활의 기쁨을 준비하는 귀한 기간으로 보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 그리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이유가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기 위한 것임을 꼭 기억하고, 그리고 이를 믿을 수 있게 되는 믿음이 자라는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는 종려주일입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자유를 안겨주실 거라 기대하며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했던 자유는 로마의 지배로부터 벗어나는 자유가 아닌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자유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셨기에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고자 십자가의 길을 향해 가셨습니다. 우리 꿈샘 친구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꼭 기억하게 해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귀한 믿음도 자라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되며 다음 주인 부활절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한 번 더 예수님 기억하고 한 번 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꿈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마음 모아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감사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귀한 예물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로 드린 모든 꿈샘 친구들에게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는 은혜 허락해 주시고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평안이 채워지게 하시고 무엇보다 믿음의 반석이 굳건해지는 은혜가 임하게 해주세요. 주님, 이 주님께 드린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꾸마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또 예배 잘 드렸나요? 예배 캠페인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주보에 나와 있는 예배 점검표 내용을 보면서 매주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해요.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또 중요한 광고가 있어요. 오늘부터 꿈샘 시와 그림 작품을 받습니다. 사순절 또는 부활절이라는 주제로 나만의 시를 짓거나 또는 그림을 그린 후에 사진을 찍어서 에스엠에스 문자로 반 선생님께 제출해 주세요. 문자를 보낼 때는 작품명과 설명문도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사월 삼일까지 작품을 받고 있으니 꼭 기한 내에 제출해 주세요. 마지막 광고가 있습니다. 우리 영상 예배 처음 시작을 보면 늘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예배 인증샷을 보내주면 예배 영상 인트로에 나올 수 있으니 참고해서 인증샷을 보내주세요. 이번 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고 나의 죄를 회개하는 이번 한 주를 보내는 모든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꾸마 꿈샘 친구들, 오늘도 예배드리며 복된 주일을 보내고 있는 모든 친구들에게 큰 기쁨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원합니다. 오늘은 고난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지신 십자가의 고난을 다시 새기며 예수님의 은혜에 깊이 빠져드는 한 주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명화를 보면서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출발! 자, 이 그림은 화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이라는 작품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군인들에게 잡히실 것을 미리 아시고 그 직전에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식사를 하셨어요. 이때 제자들은 총 몇 명이었을까요? 세어볼까요? 네, 그렇죠. 열두 명이었어요. 예수님이 중앙에 서 있고 왼쪽으로 여섯 명, 오른쪽으로 여섯 명이 그려져 있지요. 여기서 첫 번째 퀴즈. 예수님의 제자 중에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가 어디에 있을까요? 힌트도 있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돈 주머니를 받았어요. 자, 돈 주머니 찾아볼까요? 어디 있을까요?
삼, 이, 일. 네, 모두 찾았죠? 여기 돈주머니를 손에 꽉 쥐고 있는 사람이 가롯 유다예요. 이 그림의 가롯 유다는 돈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넘긴 이야기를 담았어요. 이 그림에 이야기가 담긴 것이죠. 그러면 두 번째 퀴즈. 예수님의 제자 중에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한 도마는 어디에 있을까요? 또 힌트가 있겠죠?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을 때 손가락을 치켜들면서 내 손가락을 예수님의 손에 난 못자국과 예수님의 옆구리에 난 창자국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라고 의심했어요. 자, 도마는 어디에 있을까요? 삼, 이, 일. 네, 모두 찾았죠? 여기 손가락을 치켜들고 있는 사람이 바로 도마예요. 이 그림의 도마는 자신의 생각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이야기를 담았어요. 이렇게 최후의 만찬은 각자의 이야기가 담긴 그림이랍니다. 이 최후의 만찬을 그린 화가는 비록 이 만찬 이후에 일어난 제자들의 이야기를 담았지만 이 그림을 통해서 각각 예수님과 함께 그린 이야기가 기억된다라는 것을 알리고 싶었을 거예요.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만들었던 이야기에 따라서 이렇게 그려져 있답니다. 꿈샘 친구들, 이제는 우리 친구들의 차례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과 함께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고 담을 차례예요. 예수님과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하늘의 큰 그림 액자에 담기고 그 이야기가 기억될 것이랍니다. 시야 그림 잊지 마시고요. 이번 고난주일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예수님의 은혜에 깊이 빠져들며 아름다운 그림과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꿈샘 친구들에게 큰 기쁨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안녕!